안녕하세요. 유튜브 장규티비의 방송을 시작하게 된 장규김진입니다. 저는 네이버 카페 옥추경 당당한 삶의 코드를 매니저를 맡고 있고요. 옥추경 당당한 삶의 코드는 옥추경이라는 도교 수행과 함께 이십일 세기에 맞춰 도교 수행도 현대적 시각으로 다시금 재해석하자는 의미의 공부방 수행터 같은 곳입니다. 더 정확하게는 십여 년 전 제가 구령삼정주와 옥추경 수행을 하면서 이것을 알리고자 인터넷을 찾아보고 자료를 뒤져보고 하던 와중에 너무나 왜곡된 사실들이 많기에 그것을 먼저 좀 고쳐보자, 제대로 된 정보를 알려줘보자 라는 의미에서 시작한 게 이곳 카페고요. 그곳에서 많은 글을 써오고 해오면서 문자로 전달하는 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더 이상 말로 해보자, 방송을 해보자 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처음에 몇 번 시도를 해보다가 카메라 울렁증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머릿속에서는 돌아가는데 직접 하려고 드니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처럼 대본을 일부 적고 하면서 제 생각을 얘기하고 있는, 있긴 하지만은 일단은 한동안 좀 어설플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기본 방송 콘텐츠는 마음수행, 자기개발, 오컬트, 아마 그쪽 부류가 주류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뭐 이슈와 같은 것들과 제가 쇼핑을 좀 많이 합니다. 온라인 <laughs> 쇼핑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써스, 사용하던 것들 중에 아, 이거 좀 괜찮다 하는 것도 부가적으로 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뭐 그냥 개인 재미로 하는 거니까 뭐 이런 저런 거 많이 잡다한 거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는 아마 마음수행하고 오컬트 자기개발 쪽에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잘못 왜곡되어 있는 뭐 사주 같은 거, 어떤 그런 생각들을 좀 깨트리는 부분에 많은 좀 공을 들이고 있고요. 아마 주 컨텐츠를 하다 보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안티 한 삼십만, 백만 원 끌고 오지 않을까. 근데 어차피 이 컨텐츠 자체가, 아니 정확히 방송 자체가 시작하게 된 계기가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제가 이걸 해갖고 어디 광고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그래요. 저 오컬트라든지 이런 영역은 돈 안 됩니다. 절대. 자기 홍보나 피알하면 모를까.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좀 다 해보려고요. 아직은 제가 편집도 안 되고 영, 편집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다 보니까 좀 많이 한동안은 어, 영상이 버벅거릴 수도 있고 좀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좀 지켜봐 주시고요. 또 영상 편집도 좀 최대한 빨리 익혀서 좀 매끄러운 방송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무엇이 됐든 간에 주제 상관없이 저의 생각이 좀 궁금하신 특정 주제 아니면 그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어, 어떤 주제든 상관없이 제 생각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어, 방송 들었을 때 좀 유익하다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 딱 들었는데 아 짜증나 <laughs> 하시면은 싫어요 누르시면 됩니다. 어차피 수익 보고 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매끄러운 방, 네, 다음 시간에 좀 더 이제 매끄러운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해, 그 노력하고요. 어, 힘드네요. 아, 진짜 힘들어요. <laughs> 아, 처음부터 하려니 진짜 너무 힘듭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